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어, 이 그림은 어, 우리 챗지피티 선생이 그려줬는데, 에, 고넬료, 베드로가 이제 고넬료 집에 방문하는 그런 내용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고넬료는 베드로를 신처럼 여겼는데 베드로가 나도 사람이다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아니하고 어, 이렇게 일어서라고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이죠. 이방인이죠. 유대인과 이방인이 한 믿음 안에서 하나 되는 그런 모습으로 좀 상징적인 그림이기도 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십 장 이십사 절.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예, 이제 요 부분이죠. 발 앞에 엎드려 절하는 어, 이런 모습에, 예, 이제 베드로가 아니라고 얘기하죠. 어, 베드로가 어, 이렇게 일어서라 나도 어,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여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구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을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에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멘.
어, 이제 역사적 배경은 계속 반복되지만 복음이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전해지는 중대한 어, 전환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베드로가 고넬료라 하는 로마 군대 백부장을 만나 복음을 전하는 장면입니다. 고넬료는 로마 제국의 군인으로 당시 이방인, 유대인이 아닌 자였지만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묘사됩니다. 이방인 중에서도 하나님 경외자로 분류된 이들은 유대교로 개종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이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유대인으로서 율법을 철저히 지켜야 했고 이방인과의 교제를 꺼리는 전통 속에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환상을 통해 깨달음을 얻고 고넬료를 찾아가게 됩니다. 당시 유대교와 이방인 사회에는 서로 강한 장벽이 있었습니다. 특히 식탁 교제나 신앙의 영역에서 철저한 분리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베드로가 고넬료의 초대를 받아들이고 함께 교제하는 것은 매우 파격적이고 신학적 혁신을 의미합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 보면 베드로 고넬료가 베드로를 맞이할 때 엎드려 절하는 장면은 그가 베드로를 신적인 존재로 오해했음을 보여줍니다. 베드로가 즉시 이를 바로잡습니다. 나도 사람이라 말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않습니다. 이십팔 절에는 베드로는 자신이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이 율법상 금지되어 있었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부정하다 하지 말라고 지시하셨기에 순종하여 고넬료를 찾아왔다고 설명합니다. 삼십삼 절까지 고넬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베드로의 초청을 고백합니다. 이는 고넬료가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했던 믿음의 자세를 보여줍니다. 베드로는 드디어 중요한 신학적 선언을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그죠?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열렸음을 선언하는 놀라운 선포입니다. 이제 본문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 어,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는 어, 인종, 국경, 남녀, 학벌, 빈부, 어, 이 모든 것을 뛰어넘습니다. 아, 유대인과 이방인의 만남이죠. 아주 상징적이죠. 율법과 관습은 이 둘을 철저히 가로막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은 사람의 전통을 뛰어넘습니다. 베드로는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 말씀 단순히 음식에 대한 규례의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은 이방인에게도 복음의 문을 여셨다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신 것입니다. 만유의 하나님이고 우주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고넬료는 경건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베드로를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하나님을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자를 받으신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 안에 편견이 항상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끊어내고 그것을 이겨내는 것이 믿음입니다. 문화, 인종, 출신, 신분, 오직 오직 복음 안에서 모두가 다 없어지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 모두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경계와 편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랑은 이 세상에 전해지는 사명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외모로 취하지는 하나님이 그렇듯이 우리 또한 사람의 외모를, 출신을, 신분을 구분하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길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종종 외모를 보고 세상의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중심을 보시며 모든 민족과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주님, 우리 마음속에 숨은 편견과 벽들을 허물어 주시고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베드로처럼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고넬료처럼 경건하게 주님을 사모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담대함을 주시고 모든 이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사명자로 세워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